구름을 따다가 무얼 만들까? 무얼 만들까?
아!
무얼 만들까? 보경아 뭘 만들지?
어.
보경아 이것 봐. 클레이 아트가 들어갔잖아. 네가 이렇게 장난을 치니까. 그치?
응.
어떡해? 무얼 만들까? 보경아 뭘 만들지?
구름빵이 나오다.
하늘의 구름을 따다가 구름빵을 만들어보자.
구름이야, 이거?
보경이가 어제 구름 따온다고 했잖아. 구름 따왔잖아. 그리고 여기 넣었잖아. 물이랑 구름 보풀하기를 넣고 그 다음에 또 뭘 했지?
달림.
어?
달림이 쉽다.
<laughs> 달치익사를 넣었어?
어.
설마 달치익사 여기 달치익사도 들었어?
어.
응.
토마토.
오, 구름빵에 토마토가 들어갔어?
응.
이건 무슨 맛일까?
야, 토마토 맛이지.
아, 토마토 맛이야? 그쪽 손 안 돼!
응.
씻고 와, 가서. 손 깨끗이 닦고 와요.
아니야.
장갑 하나 더 주세요.